안녕하십니까. 등대지기 통일문답 시리즈 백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아, 남북통일 듣기만 해도 이 얼마나 가슴 벅차는 날입니까? 이 시간에는 우리가 왜 통일을 하지 아니하면 아니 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일은 우리 민족의 수건이요, 우리 민족의 미래입니다. 그 이야기는 통일 없이는 우리 민족에게 미라도 미래도 희망도 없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개국 이래, 개국 이래 반만 년 동안 농업자원이 풍부한 남한과 공업자원, 즉 지하자원이 풍부한 북한은 남북 일체가 되어 가정을 이루고 마을을 이루고 국가를 이루어 모진 주변 환경에도 불구하고 이를 극복하여 찬란한 문화를 창조하며 살아온 끈기 있고 지혜로운 훌륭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북한 없이는 남한만이, 또 남한 없이는 북한만이 홀로 살아갈 수 없는 구조적인 체제를 가지고 탁월한, 탁월한 민족이기도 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 민족의 통일은 우리 떨어져나간 반쪽을 되찾는 일이요, 반쪽이 된 우리 몸을 온전한 원래의 상태로 되돌리는 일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민족의 통일이야말로 우리 생명과 맞바꾸어도 아깝지 않은 우리 희망이요 미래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를 남북으로 분단시킨 주범은 누구였을까요? 전후에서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만 독일은 제이 차 대전 패전의 대가로 동서독으로 분단된 반면 일본은 그 패전의 대가로 한반도를 승전국인 미국, 러시아 등에 제공하고 미국, 러시아는 일본으로부터 제공받은 한반도를 결국 남북으로 갈라놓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본을 비롯해서 미국, 러시아는 우리나라를 원상복귀 시켜 주어야 할 책임이 있는 당사자들이지만 현실적으로 그렇지 못한 것이 안타까운 따름입니다. 그러면 이 시점에서 우리 미래, 우리 희망을 쟁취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과거 힘이 없어 나라를 뺏겼고 힘이 없어 나라의 반쪽이 떨어져 나감을 눈으로 보면서도 막지 못했던 것입니다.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남북이 합쳐져야 합니다. 남과 북이 각각의 힘을 길러서 통일을 해보자고 하는 것은 남북의 뒤에 도사리고 있는 열강들의 비위로 맞춰줄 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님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세계 제이 차 대전, 대전 후 동서의 대립 속에서 각각 상이한 체제하에 칠십 년 이상이나 체험을 해봤습니다. 이제 어느 것이 우리 민족을 위해서 옳고 어느 것이 그름을 분간할 수 있을 만큼 성숙해져 있습니다. 좀 늦은 감은 없지 않지만은 지금이라도 북한의 남북 통일회담을 제안해야만 합니다. 싸움 없이 통일할 수 있는 길은 오직 그 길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같은 조건에서의 통일회담을 시작해보자고 하는 마당에 북한도 반대할 이유는 없을 것입니다. 같은 조건 하에서의 평화통일회담을 거절한다면 이는 북한식 사회민주주의 체제로의 흡수통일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우리 정부의 대북 정책도 불가피하게 바뀌지 아니하면 아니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팔천만 남북 동포 여러분, 민족 통일은 우리 공동의 목표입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싸워서 통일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대화로 풀어나가겠습니까? 분단된 지 칠십 년도 넘었는데 더 이상 기다릴 수만 없지 않습니까? 존경하는 남북 정치인 여러분, 여러분들의 책무는 무엇입니까? 물론 그 책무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남북 통일 말고는 모두가 사사로운 이해관계에 연관되어 있을 뿐 진정한 여러분들의 존재 가치는 결국은 우리 민족 통일에서 찾아질 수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남북 통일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존재하는 이유를 걸어볼 생각은 어떠십니까? 우리 다 같이 노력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